오늘 사사기 팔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드온이 지난 칠 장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 명 대군을 물리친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 그 도망가는 패잔병들을 따라가서 끝까지 섬멸하는 일이 남았어요. 그런데 아직 전쟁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이 찾아와서 기드온에게 크게 항의하는 이야기로 오늘 팔 장이 시작됩니다. 볼까요? 일 절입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이 맞나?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의 싸움에 부름을 못 받았는가? 아니에요. 여러분, 기드온이 싸우러 갈 사람들을 어떻게 골랐어요? 자기 마음대로 어느 지파는 가고 어느 지파는 말고 이렇게 골랐어요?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고르셨어요. 처음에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너무 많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사람 돌아가라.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갔어요. 그리고 만 이천 명 이것도 많다. 아, 만 명 이것도 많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물 떠 먹는 시험으로 삼백 명을 고르셨죠. 그러니까 기드온이 고른 게 아니에요. 근데 에브라임은 왜 그렇게 지금 흥분을 하고 크게 다투고 있는가 보겠습니다. 어제 칠 장 이십이 절에 보시면 어제 그 싸움에 하이라이트가 나오죠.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자, 칼로 창으로 이긴 게 아니라고 했어요. 밤중에 계곡에 있는, 이스라엘 계곡 속에 있는 그 적군에게 찾아가서 어떻게 했다고요? 나팔을 불었다. 그러니까 횃불을 흔들고 항아리를 깨고 나팔을 불었는데, 그런 행위가 정말 밤중, 캄캄한 밤중에 계곡 속에 있는 적군, 그것도 삼 개국 연합군이다 보니까 서로 지휘체계가 엉켜서 갑자기 밤에 기습을 당했는데 너무 이게 천둥 번개 같은 소리가 나니까 서로서로 헷갈렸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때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그랬어요. 즉 이 싸움에서 미디안 사람들이 원래는 처음에만 좀 헷갈리고 정신을 차렸어야 맞는 건데 그러지 못했던 이유가 뭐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서로 치게 만드신 거예요. 서로 헷갈리게. 아니, 안 보이니까 누가 적은지 모르니까 무조건 서로서로 죽이게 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벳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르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그들이 지금 도망치는데 정신이 없으니까 그 밤에 짐도 못 챙기고 그냥 거의 맨발로 뛰다시피 도망을 치는 거예요. 자, 그때 이십삼 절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이때 뒤늦게 합류한 지파가 납달리, 아셀, 므낫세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에브라임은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에브라임은 제일 강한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싸움을 거의 손 놓고 있어요. 그래, 뭐 기드온이 싸운다는데 하나님이 골랐다는데 어찌되나 보자. 지금 에브라임 꼼짝도 안 해요. 그런데 이십, 이십사 절에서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자, 에브라임을 불러요. 막, 이 전쟁 막바지 에브라임을 불러요. 왜 불렀냐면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수로를 점령하라. 이 말은 바로 요단강을 건너가는 나루턱을 지키라는 거예요. 요단강이 이 당시에는 가장 큰 전략의 요충지예요. 요단강을 건넌다고 하는 게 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나루턱에서 하나하나 일일이 옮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십삼만 오천 명이 전쟁에서 패하고 적어도 만 명 이상의 패잔병이 도망가고 있는데 이 요단강을 막으면 거기서 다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사 에훗 시대에 모압 사람을 만 명이나 죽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 나루턱을 지켰기 때문이에요. 이 요단강 수로를 지키라고 에브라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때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벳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자, 에브라임 나가서 기드안, 기드온의 말대로 요단강 나루턱을 지켰단 말이죠. 넘어오는 적들을 다 죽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이십오 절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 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은 이 싸움에서 전혀 한 게 없고 그냥 뒤로 빠져 있다가 뒤로 빠져 있다가 기드온이 막판에 강 건너가는 놈들 잡아야 되니까 도와주세요 했더니 그 한마디 듣고 와서 거기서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패잔병들을 그냥 거의 거저 이긴 거예요. 에브라임은 무서운 적을 이긴 게 아니라 도망가는 적들을 그냥 그 목을 벤 거예요. 그러면서 오렙과 스엡이라고 하는 두 왕을 죽여서 그 목을 들고 기드온을 찾아온 겁니다. 그리고는 오늘 일 절에서 말하기를 그러는 거예요. 야, 왜 처음부터 우리 안 불렀어? 그러는 거죠. 야, 처음부터 우리 불렀으면 우리가 다 이겼을 거 아니야. 우리가 다 이겼을 텐데 왜 너는 어? 우리를 막판에 불러서 봐봐, 우리가 막판에 와도 두 왕의 머리를 사로잡아 왔지? 그랬으면 처음부터 왔으면 우리가 다 이겼을 텐데 너는 왜 그렇게 우리를 무시했냐? 라고 지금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근데 이 말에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이 절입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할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그들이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그랬어요.
이 말이 뭐죠? 기드온이 그들을 달래고 있는 거죠. 아유, 내가 어떻게 당신들만 하겠습니까? 당신들이 훨씬 더 훌륭하죠. 정말 잘하셨습니다. 라고 칭찬해 준 거죠. 그리고 나서 아이고, 당신들 대단합니다. 대단하네요. 라고 칭찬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풀렸다. 그런데 이 말을 어, 어떤 분들은 그렇게 봐요. 기드온이 겸손한 말로 내분을 막았다 라고 말하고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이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에브라임과 지금 너희가 언제는 오지도 않았다가 때로는 도망가라 했더니 도망갔다가 뒤늦게 나타나서는 지금 두 명 왕 죽인 거, 그것도 내가 작전 다 짰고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하셨는데 그 막판에 두 명 지금 죽이고 와서 이렇게 잘난 체를 하느냐라고 바른 소리를 한 것이 아니라 아이고 그러셨군요, 대단합니다 라고 그들을 달래서 내분을 막았다라고 보는 의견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다음 말씀을 보면 그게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볼게요. 계속 볼게요. 일단 사 절부터 뒤에 문장을 보고 앞에 문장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자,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건너기 전에 에브라임이 거기서 적군을 쳐서 두 왕을 죽이고 많은 패잔병을 죽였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건넌 적들도 있었다는 거죠. 건넌 적들을 쫓아갑니다. 쫓아가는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되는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그랬어요. 자, 여기 숙곳 표시해 보시고요. 오 절에 숙곳, 그리고 팔 절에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브누엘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 숙곳과 팔 절에 브누엘, 여기는 어디냐면 요단강 건너편, 요단 동편에 있는 작은 마을이에요. 그런데 이 작은 마을 사람들, 숙곳과 브누엘은 어떤 곳이냐면 미디안이 매번 파종할 때마다 넘어와서 약탈했잖아요. 그때 항상 넘어오는 길목이에요. 그러니까 이 숙곳과 브누엘은 매년 미디안에게 제일 먼저 당하는 곳이에요. 제일 먼저 수탈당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 작은 마을이 매번 약탈을 당하니까 얼마나 상처가 컸겠어요. 그리고 미디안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도 컸을 거예요. 자, 그런 사람들한테 가서 떡덩이 좀 내놔라 그랬어요. 우리가 지금 미디안 왕들을 쫓고 있다. 그랬더니 육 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있다는 거냐? 자, 어찌 우리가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지금 그럼 네가 지금 잡았냐는 거예요. 세바와 살문나를 지금 잡아서 네가 가, 데리고 있느냐? 아니면 떡을 줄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세바와 살문나라는 미디안 왕들이 누구냐면 매번 우리를 쳐들어와서 매년 우리를 약탈해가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그 사람들 눈치 보고 사는 사람들인데 지금 아직 전쟁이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모르는 상황에서, 아직 전쟁 중인 상황에서 갑자기 찾아와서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 요청하면 잘못 도와줬다가 우리가 세바와 살문나한테 더 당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도와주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족끼리도 지금 손발이 안 맞는 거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숙곳과 브누엘은 요단강도 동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고 또 몸도 약하니까 아, 자기를 보호해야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쉽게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칠 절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죠. 기드온은 지금 자기의 동족에게 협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협박이 아니라 이미 저주를 선포한 거죠. 네가 지금 나를 무시했냐? 네가 지금 어 나를 아직 세바와 살문나를 못 잡았다고 무시하는 거냐? 그러면 내가 그들을 잡고 난 다음에는 내가 너희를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를 죽이겠다고 하는 거죠. 자, 이, 이 무서운 말이 뭘까요? 계속 봅니다. 팔 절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 사람들도 두려워 죽겠는데 두려운 적 미디안 십삼만 오천 명의 대군을 뻔히 아는데 고작 삼백 명 데려와가지고는 기드온이 내가 쫓아간다고 그러니까 이게 믿어지지도 않고 삼백 명한테 잡힐 것 같지도 않고 이 전쟁에 이길 것 같지도 않으니까 쉽게 못 도와주겠다 그러는 거죠. 그랬더니 기드온이 뭐라고 하느냐. 구 절 기드온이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너희가 그럼 내 말 안 들어줬어? 그럼 내가 적 죽이고 돌아오면서 반드시 너희 마을을 쑥대밭을 만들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말해놓고 어떻게 하느냐? 정말 쫓아갑니다. 쫓아가서 그들을 다 죽입니다. 죽여 세바와 살문나를 잡습니다. 자, 잡아요. 십 절 볼까요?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들의 모든 군대 중에 칼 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그랬죠. 그러니까 십이만 명이 죽었고 만 오천 명이 살아남았으니까 지금 십삼만 오천 명 대군이죠. 십이만 명 죽었지만 만 오천 명도 많죠. 만 오천 명 대 삼백 명의 싸움에서 이거 크게 이길 게 확실하죠. 그러니까 십일 절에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안심하고 있을 때 기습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잡습니다. 잡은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십육 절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라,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말한 그대로 한 거예요. 숙곳을 쫓아가서 복수를 한 거예요. 봐라, 세바와 살문나 잡아왔지? 됐지? 그리고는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했다. 징벌했다는 이 표현이 뭐냐면 타작했다는 말이에요. 타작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그런 경험 있으세요? 하도 말 안 들으면 선생님들이 그러죠. 야, 오늘 타작 한번 할까? <laughs> 그러죠. 그 말이 뭐예요? 가만 안 두겠다는 얘기죠. 지금 기드온이 악이 받쳐가지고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찌르며 죽인 거예요. 타작을 한 거예요. 사람을 타작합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게다가 십칠 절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말한 대로 똑같이 해버렸어요. 지금 그러면 이 팔 장에서 기드온이 한 행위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냐? 이게, 이게 뭐냐? 강한 사람에게는 약하고 약한 사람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에브라임처럼 강한 지파가 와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할 때는 찍소리도 못하고 아이고 당신들이 맞습니다. 제가 잘못했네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러놓고서 약한 사람, 숙곳이나 브누엘처럼 정말 힘없이 살아가는, 매일 적에게 당하고 살아가는 이 약한 사람들의 상처는 돌아보지 않고 니들이 날 무시해? 가만두지 않겠어. 그리고 그들을 죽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칠 장과 팔 장 넘어오면서 기드온의 변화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사람을 줄여서 삼백 명의 사람들로 적을 물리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셨는데 그걸 경험하는 기드온이 지금 살짝 달라지고 있어요. 오늘 팔 장에 달라지고 구 절에 또 달라지거든요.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찬양하는 자리에서 점점 자기의 공로를 자랑하고 자기가 뭔가 해낸 것처럼 자기를 드러내는 모습으로 바뀌고 있어요. 이 팔 장 제일 후반절에는 뭐가 나오냐면 그를 왕으로 삼으려는 시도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사사가 하나님의 명령으로 적을 물리쳤다고 해서 왕이 되어달라고 한 이야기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처음으로 왕이 되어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기드온이 에브라임이라는 강한 지파에게 처세를 잘하더라고요. 강한 사람들한테는 약하게 그래도 좀 만만하게 다룰 만큼 잘해요. 그리고 약한 종족에게, 자기 동족에게는 확실하게 복수를 하는 걸 보고는 동족들이 야, 이런 사람이 세상의 왕, 왕감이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도자 사사가 아니라 세상의 왕은 어떤 사람이에요? 세상의 왕은요, 그냥 뭐 강한 사람들 적당히 비위 맞춰주고요. 약한 사람들은 법으로 강하게 억눌려서 세금 걷어다가 강한 사람들 다 매기고 살리면 돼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볼 때, 힘 있는 에브라임 볼 때는 기드온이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이 기드온, 그냥 일회성 사사하지 말고 계속 왕하면 어때? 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기드온은 하나님의 구원자 사사였으나 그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우리의 왕이 되면 좋겠다 할 정도로 이미 세속화되어버린 사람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근데 그게 순간이에요. 칠 장과 팔 장 넘어오는 그 짧은 순간에 기드온이 바뀌어요. 근데 그게 사람이에요. 사람이 바뀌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 잠깐이면 돼요. 그것도 언제? 승리를 거둘 때 바뀌어요. 좋을 때 바뀐단 말이죠. 오히려 고난당할 때, 아플 때, 문제가 있을 때, 그럴 때는 믿음으로 견뎌요. 더 단단해지고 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져요. 그런데 승리를 경험하고 뭔가 잘 되고 뭐 다들 칭찬할 때는 그땐 사람들이 바뀌는 거예요. 변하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게 인간의 죄성이에요. 그러니까 기드온은 이렇게 승리할 때, 잘 될 때 오히려 정신을 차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는 강한 전형적인 세상의 왕의 모습, 전형적인 정치인들의 모습, 전형적인 힘 좀 가졌다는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드온의 시대가 막을 점점 내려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좋은 일들, 우리에게 찾아오는 내 실력을 넘어서는 일들, 내 수준을 넘어서는 일들, 과연 그 일은 내가 잘해서 내가 훌륭해서 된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가? 제대로 알아야 되는 거죠. 오늘 기드온의 승리는 기드온이 잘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붙이겠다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은 정신을 못 차리고 마치 자기가 그 대군을 이긴 것처럼, 자기가 그 만 오천 명의 패잔병을 쫓아가 이긴 것처럼 지금 오해를 해서 오히려 자기를 무시한 사람들을 더 처참하게 죽이고 자기에게 함부로 대하는 강한 사람들에게는 몸을 숙여서 굽혀서 그들에게 아부를 하고 그들의 마음을 맞춰주고 있어요. 과연 오늘날 우리도 이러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강한 자에게 당당하고 약한 자에게 오히려 그들을 존중하면서 그들의 말을 들어주는 리더가 얼마나 아쉬운 시대입니까? 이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어요. 하나님, 제가 또한 저희 자녀가, 우리 다음 세대가 이렇게 연약한 모습 보이는 리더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리더, 시대를 살리는 리더, 그래서 강한 자들 앞에서, 앞에서는 당당하고 약한 자들은 사랑하고 배려해주면서 하나로 묶어서 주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주는 긍휼히 여기는 진정한 리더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승리를 온전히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사람들과 행복을 나누는 진정한 이 시대의 리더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기드온의 달라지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들은 섬뜩하기도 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아, 사람이 이렇게 약하구나. 그렇지, 나도 이렇게 약하구나. 나를 돌아보게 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길을 붙잡게 됩니다. 하나님, 어려울 때 힘들 때는 주님만 찾다가 조금 승리하고 잘 되면 그때부터는 내가 잘해 그런 건 줄 알고 착각하며 덤벼드는 연약한 인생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잘 될 때, 좋은 소문 날 때, 부흥할 때 오히려 겸손하게 더욱 주님 붙잡고 감사하며 기도하며 찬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때에 더욱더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파하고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의 정의대로 이 땅에 잘못된 사람들에게는 정말 할 수 있는 말을 하는, 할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리더, 하나님의 세우시는 다음 세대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를 돌아보아 더욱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만 높이는 복된 한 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